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러시아 파병에 대한 감사를 표명했습니다. 북한의 우크라이나 전쟁 지원이 향후 협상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은별 기자입니다.
크렘린궁이 성명을 통해 북한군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을 몰아내는 데 도움을 준 것에 대해 푸틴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개인적인 감사를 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10월 파병이 시작된 후 이를 한 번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러북이 파병 사실을 거의 동시에 확인한 것입니다. 특히 이런 발표가 러시아 전승절이 10여일 앞으로 다가온 점을 염두에 뒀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전승절 행사에 참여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정은을 비롯한 북한 정상이 과거 다자 행사에 참석한 전례가 없고 평양에서 모스크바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전용기가 없기 때문에 김 위원장의 전승절 참석 가능성을 회의적으로 보는 시선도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러북 파병 확인으로 북한이 러시아와 미국, 우크라이나 간 휴전 협상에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북한군 포로 처리 문제 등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의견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KFN 뉴스 김은별입니다.